우리가 침팬지와 얼마나 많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지 궁금해 본 적이 있나요? 어서 오세요. 호기심 많은 침팬지의 세계로의 여행을 시작합니다. 아프리카의 울창한 숲속에서 이 나무에서 저 나무로 쉽게 흔들리는 것을 자주 볼 수 있는 이 놀라운 생물체는 놀라운 비밀을 가지고 있습니다. 알다시피 그들은 우리 디엔에이의 무려 구십팔 점 칠 퍼센트를 공유하고 있고, 이는 그들을 동물계에서 가장 가까운 살아있는 친척으로 만듭니다. 상상해보세요. 우리는 지구상의 어떤 생물체보다 유전적으로 침팬지와 더 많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여러분이 한 번도 만나지 못한 먼 사촌이 실제로 여러분의 형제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 잠시 그들의 지적 능력을 감상해봅시다. 침팬지는 영장류 세계의 아인슈타인으로 환영받습니다. 그들의 지능은 너무나 뛰어나서 그들도 우리처럼 수화를 배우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때 엄격하게 인간만의 특성으로 여겨졌던 이 능력은 그들의 인지적인 정교함의 증거입니다. 그들은 수화의 힘을 통해 그들의 생각을 전달하고 감정을 표현하고 심지어 약간의 침팬지 수다를 떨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그들의 지능에 관한 것만이 아닙니다. 침팬지는 또한 놀라울 정도로 적응력이 뛰어난 생물체입니다. 그들은 중앙 아프리카의 열대 우림에서부터 서아프리카의 사바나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생존하고 번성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다재다능함과 회복력은 정말로 경외심을 불러일으킵니다. 지구상의 생명체들의 원대한 계획에서 인간과 침팬지는 공통의 조상인 아담과 이브를 공유합니다. 이 공유된 혈통은 모든 생명체들의 상호 연결성의 증거이며 우리가 때때로 생각하는 것처럼 동물계의 다른 것들과 다르지 않다는 것을 부드럽게 일깨워줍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매력적인 생물체들의 세계를 더 깊이 파고들면서 놀랄 준비를 하세요. 우리는 단지 침팬지 세계의 신비와 경이로움의 표면을 긁어내고 있을 뿐입니다. 우리는 그들의 숲속 집의 중심부, 그들의 사회적 구조, 그리고 그들의 놀라운 능력에 대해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침팬지들이 도구를 사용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동물들 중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었나요? 자, 저는 파워드릴이나 망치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영리한 생물들은 자신들의 삶을 조금이나마 더 쉽게 만들기 위해 자연이 제공하는 것을 사용하는 기술을 터득했습니다. 예를 들어 흰개미 낚시에 대한 그들의 재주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맞아요, 여러분은 흰개미 낚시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침팬지들은 개미집에서 이들을 추출하기 위해 막대기나 나뭇가지를 사용하는 재주가 있습니다. 그들은 조심스럽게 나뭇가지를 선택하여 그것의 잎을 벗겨내고 흰개미 언덕에 넣습니다. 그들이 나뭇가지를 꺼낼 때 그것은 우리 영장류 친구들에게 맛있는 간식인 흰개미로 덮여 있습니다. 하지만 도구 사용은 거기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침팬지들은 또한 돌을 다소 기발한 방법으로 사용합니다. 여러분은 맨손으로 견과류를 까려고 해본 적이 있나요? 꽤 도전적입니다. 자, 침팬지들은 해결책을 찾았습니다. 그들은 견과류를 까기 위해 돌을 망치로 사용하는데, 이는 그들의 문제 해결 능력뿐만 아니라 힘과 정확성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들의 입 사용에 대해 잊지 마세요. 잎은 단지 은신처나 그늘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침팬지들은 잎을 임시로 만든 스펀지나 숟가락처럼 사용하여 물을 마시는 것이 관찰되었습니다. 그들은 잎을 가져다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씹고 물이 흐르는 곳에 담급니다. 잎은 물을 흡수하고 입으로 짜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수분을 유지하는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주목할 만한 것은 이러한 행동들이 대대로 전해져 내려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본능이 아니라 문화의 한 형태이며 그들이 그들의 환경에서 생존하고 번성하도록 돕는 공유된 지식입니다. 자, 다음에 여러분이 항아리를 열려고 애를 쓰거나 높은 선반에 어떤 것에 닿을 수 없다면 우리의 영장류 사촌들을 기억하세요. 그들은 수백만 년 동안 자신들의 도전을 극복할 수 있는 창의적인 방법을 찾아왔습니다. 우리의 영장류 사촌들이 상당한 발명가인 것 같습니다. 침팬지의 사회적 삶에 대해 곰곰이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자, 안전벨트를 매세요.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의 가장 가까운 살아있는 친척들의 복잡한 사회적 역학관계에 뛰어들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간들처럼 침팬지들은 적게는 열다섯 마리에서 많게는 백오십 마리로 구성된 대규모의 공동체 집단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 공동체들은 알파 수컷이라고도 알려진 지배적인 수컷이 맨 위에 있는 복잡한 계층 구조로 조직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공동체에서 몸치장은 중요한 사회적 활동입니다. 침팬지들은 위생을 위해서 뿐만 아니라 유대감을 위해서도 서로의 털을 고르고 청소합니다. 그것은 그들이 관심과 애정을 보여주고 관계를 강화하고 심지어 갈등 후에 화해하는 그들의 방식입니다. 이제 의사소통에 대해 이야기해봅시다. 침팬지들은 발성, 얼굴 표정, 그리고 몸짓의 풍부한 레퍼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다양한 감정과 메시지를 표현하기 위해 다양한 소리를 냅니다. 그들은 심지어 그들이 원하거나 필요한 것을 나타내기 위해 손동작을 사용합니다. 등을 가볍게 두드리는 것부터 장난스러운 간지럼까지 이러한 몸짓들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미묘하고 복잡합니다. 얼굴 표정 또한 그들의 의사소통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입이 크게 벌린 것은 흥분하거나 놀라는 신호일 수 있고 반면에 입을 삐죽 내미는 것은 복종 또는 두려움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처럼 그들은 미소를 짓고 얼굴을 찡그리고 심지어 웃습니다. 그리고 나서 매혹적인 몸짓 언어의 세계가 있습니다. 침팬지는 지배력을 보여주거나 상대를 위협하기 위해 곧추 서서 크게 보이려고 합니다. 반면 순종적인 침팬지는 웅크리고 자신을 더 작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들은 또한 협력적인 성격으로 유명합니다. 그들은 함께 사냥하고 음식을 공유하고 심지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함께 일합니다. 그들은 정말로 놀라운 공동체 의식과 팀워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여러분이 침팬지 집단을 본다면 기억하세요. 그것은 영장류 집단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정교한 규칙과 행동으로 운영되는 복잡한 사회적 관계망입니다. 침팬지들은 상당히 활발한 사회생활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침팬지가 인간과 같은 질병에 걸릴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네, 맞습니다. 동물계에서 우리의 가장 가까운 친척들은 우리의 유전적 구조뿐만 아니라 특정 질병에 대한 우리의 민감성을 공유합니다. 예를 들어 말라리아의 경우 이 모기가 매개하는 질병은 전 세계 인간 공동체, 특히 사하라 사막 이남의 아프리카에 큰 피해를 입힙니다. 그러나 위험에 처한 것은 인간만이 아니라 침팬지 또한 말라리아에 걸릴 수 있고 그들은 우리가 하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고통받습니다. 그리고 전염성이 강하고 종종 치명적인 질병인 에볼라가 있는데 인간과 같이 침팬지는 에볼라에 취약하여 많은 개체수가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야생에서의 발병은 상당한 침팬지 사망률이라는 결과를 낳았고 그 종의 생존에 심각한 위협을 가했습니다.
이러한 질병에 대한 공통된 민감성은 침팬지를 의학 연구의 세계에서 가치 있게 만들었습니다. 질병에 대한 그들의 생물학적 반응이 우리의 것과 매우 밀접하게 유사하기 때문에 그들은 어떻게 이러한 질병이 작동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치료 또는 예방될 수 있는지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의학 연구에서 그들의 사용에 논란이 없는 것은 아니며 윤리적인 질문이 발생합니다. 게다가 침팬지가 인간의 질병에 걸릴 수 있다는 사실은 또한 야생에서 그들의 생존의 위험을 제기합니다. 인간의 활동이 그들의 서식지에 더 많이 침투함에 따라 인간에서 침팬지로의 질병 전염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이것은 이러한 놀라운 생명체들을 보호하기 위해 일하는 환경보호주의자들에게 중대한 관심사입니다. 결국 우리의 공유된 질병에 대한 민감성은 자연계와의 우리의 상호 연관성을 극명하게 일깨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것은 모든 생명체의 안녕이 종종 우리 자신의 것을 반영하기 때문에 존중과 보살핌이 요구됩니다. 우리의 영장류 사촌들에게 미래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많은 과학자들과 환경보호론자들, 그리고 동물 애호가들 모두가 곰곰이 생각해보는 질문입니다. 침팬지의 미래는 위협과 희망으로 엮인 복잡한 그물망입니다. 이 똑똑한 생물들이 직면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위협들 중 하나는 서식지 감소입니다. 우리가 인간의 서식지를 계속 확장하면서 우리는 침팬지들의 자연의 집을 잠식합니다. 숲은 농업, 벌목, 그리고 다른 인간의 활동들을 위해 개간되고 우리의 영장류 사촌들이 살고 번성할 장소가 더 적어집니다. 그리고 사냥이 있습니다. 세계의 일부 지역에서 침팬지들은 야생 고기로 사냥을 당하는데 이것은 이 동물들을 위험에 빠뜨릴 뿐만 아니라 인간과 침팬지 사이의 질병 전염에 심각한 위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운명과 우울함은 아닙니다. 환경보호론자들의 지치지 않는 노력 덕분에 지평선에 일말의 희망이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헌신적인 개인들과 단체들이 이 놀라운 동물들을 보호하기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 그들은 사냥과 서식지 파괴에 대한 법을 제정하고 시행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지역 사회들에게 야생과 공존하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 교육하고 있습니다. 보호 프로그램들은 또한 구조된 침팬지들을 재활시키고 야생으로 돌려보냄으로써 그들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의 심장부에는 고아가 되고 다친 침팬지들에게 안전한 피난처를 제공하는 보호구역이 설립되었습니다. 그리고 과학의 역할을 잊지 맙시다. 연구와 기술을 통해 우리는 침팬지와 효과적인 보호 전략을 개발하는데 중요한 그들의 필요에 대해 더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침팬지들의 미래는 불확실할지 모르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 동물들의 운명은 우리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보호하고 그들의 울음소리가 숲을 통해 울려 퍼지도록 할 힘이 있습니다. 동물 왕국에서 우리의 가장 가까운 친척인 침팬지들은 그들의 지능과 복잡성으로 계속해서 우리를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보호하기 위해 노력하면서 우리는 또한 우리 자신에 대해 더 많이 배웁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다음 편 제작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